이번엔 132번이고요. 2차 함수, 1차 함수, 원이 아주 한꺼번에 이렇게 종합 선물 세트로 같이 있습니다. 자, 문제 상황을 좀 보죠. 2차 함수 그래프 위에 점 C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C는 일단은 요 2차 함수 위에 점이기 때문에 요거를 여기다가 대입했을 때 성립을 하겠죠. 그래서 B는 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3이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2a 빼기 b 플러스 9가 양수랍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랬을 때 이 C를 원의 중심으로 한다. 자, 중심 좌표가 지금 현재 a, b입니다. 자, 그리고 1차 함수 요 y는 2x 플러스 9하고 원이 정확하게 접한대요. 그 접하는 원의 넓이의 최대값이 p분의 q파일 때, 자, 끝까지 조심. 2p 플러스 q입니다. 2p 플러스 q. 그래서 pq는 또 서로소인 자연수이다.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러면은요, 여기서 중요한 게 원의 넓이가 최대가 되려면은, 이 원의 넓이가 최대가 되려면 결국 뭐가 최대가 돼야 되냐? 바로 반지름이 최대가 돼야 되겠죠. 파이 r 제곱이니까 반지름이 클수록 원은 커지는 거 아니야. 그죠? 자, 그리고 접한다고 했으니까 원의 중심하고 이렇게 접점을 연결했을 때 이 점과 원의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결국 반지름이 되는 것이다. 아주 중요한 개념이죠. 그죠? 그러면은 이 상황을 갖다가 식으로 그대로 표현하면은, 자, 직선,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쓰기 위해서 이렇게 직선의 방정식이 일반형 형태로 바꿔주시고, 얘하고 a, b까지의 거리가 바로 반지름 r이 된다. 이런 상황이죠. 자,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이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으로 표현하면은 루트 x의 계수하고 y의 계수 제곱해서 더한 거분의 절대값, 야, 2a-b 플러스 9가 여기서 바로 등장하네요. 근데 저게 뭐였죠? 부호가 양수였습니다. 그럼 얘는 그대로 벗겨지는 거네. 얘는 그대로 루트 5분의 2a-b 플러스 9. 양수니까 그대로 벗겨질 거야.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요 b에 있던 녀석을 갖다가 반지름의 최대값이 얼마인지 구하기 위해서 이제 a에 관한 2차식이 필요할 것 같아요. 자, a하고 b의 관계가 저렇게 나온 이유가 다 있는 거죠. 여기다가 쏙 대입하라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면은 자, b 여기서 a제곱 마이너스 2a 빼기 3을 뺄 거니까, 자, 부호가 다 뒤집어지겠죠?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3, 그리고 원래 9가 계셨습니다. 자, 교통정리가 좀 필요하겠네. 그러면은 분모는 루트 5고요. 내림차순으로 쓰면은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12가 되겠네요. 아, 그러면은 저거 표준형만 잘 고쳐주면 끝나겠다. 자, 마이너스 루트 5분의 1로 아예 묶어놓죠. 그러면은 남는 게 저 위에가 또 부호가 뒤집어져야 되겠지? A제곱 마이너스 4a. 자, 여기가 마이너스 12야. 뒤에가 마이너스 10인데 아예 여기서 그냥 표준형 우리 고쳐버립시다. 여기서 아예 고쳐버리자.
그러면은 4 뺐다가 16을 빼버리게 되면은 깔끔하게 나오는 거죠. 자, 표준형 이제 끝났네. 마이너스 루트 5분의 1 그리고 묶어줘서 a-2의 완전 제곱식이 계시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에는 자, 바깥으로 쑥 빼버리면 되는 거지. 그래서 루트 5분의 16이 뒤에 이렇게 깔끔하게 나오겠죠. 그래서 반지름이 최대가 될 때는 언제다? 바로 a 값이 2일 때, a 값이 2일 때 반지름이 루트 5분의 16으로서 최대가 될 것이다. 자, 그러면은요, 원의 넓이 금방 끝나죠. 파이 r 제곱 계산하는 거니까 r 제곱하면은 5분의 자, 16의 제곱 256이고 거기다가 파이만 붙여주면 되는 거네. 그지? 자, 그래서 5분의 256 파이가 최대 넓이가 되는 거고요. 자, 끝까지 조심하세요. 2p 플러스 q야. 잘못하다가 p 플러스 q 해버리면 답 3번이요 이래버릴 수 있어. 큰일 납니다. 자, p는 10이고요. Q가 256이죠. 그래서 끝까지 계산 조심. 266 4번이 정답이 된다는 거. 자, 여기서 2차 함수, 뭐 1차 함수, 원방 막 이렇게 잔뜩 이렇게 세트 메뉴로 구성되어 있는데 문제 꼼꼼하게 읽어서 자, 중심 좌표가 2차 함수 위에 있으니까 A, B에 관한 관계식 구하는 거 첫 번째. 그 다음에 자, 접한다고 했으니까 원방하고 저 직선하고 원하고 직선하고 접한다고 했으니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이용하는데 여기서 얘가 양수기 때문에 그대로 벗겨진다는 거. 이런 거. 그리고 그 관계식 이용해서 반지름의 최대값을 갖다 구할 때 2차 함수 표준형 고치는 거. 자, 이런 것들 다양한 것들이 이렇게 짬뽕이 됐던 문제였습니다. 자, 다시 한번 꼭 꼼꼼하게 다시 풀어보시고요.